오늘 누가복음 6장에서는 안식일에 있었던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밀밭 사이를 지나다가 제자들이 배가 고팠습니다. 그래서 이삭을 꺾어서 손으로 비벼서 입에 털어 넣은 것을 바리새인들이 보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삭을 걷어가지고 밭 밖으로 가져가는 것은 도둑질이지만 배가 고파서 밭 안에서 이삭을 비벼 먹은 것 자체는 큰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그날이 안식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보시오, 당신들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짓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따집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도전을 들으시고 사무엘상 21장에 나오는 다윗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그의 군사들과 함께 놉 땅에 가서 제사장에게 가서 먹을 것을 구합니다. 그런데 놉의 제사장도 성전에서 물려내놓은 떡 진설병밖에 없었습니다. 원래 규정상 진설병은 성전에서 제사장들만 먹게 되어 있는 떡입니다. 하지만 그 떡을 주지 않으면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 모두가 허기져 죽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규정을 어기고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에게 떡을 제공해 주었고, 다윗과 함께한 사람은 그 떡을 먹고 생명을 부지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굶어 죽게 생긴 사람 살리는 것, 이것이 안식일의 정신이다. 이 말씀이지요. 그리고 주님이 폭탄 선언을 하십니다. 5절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이 안식일의 주인은 난데 어찌하여 주인이 아닌 너희가 주인 노릇을 하고 있느냐? 당장 그 주인 노릇을 멈추고 안식일의 주인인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달아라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이 사건이 있고 또 다른 안식일에 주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회당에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이번에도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가, 그리고 그것을 빌미로 삼아 고발할 증거를 찾고자 엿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생각을 아시고 우리 주님이 손 마른 사람을 불러 세우시고 그들에게 묻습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그리고 주님께서 그의 병을 고쳐 주셨습니다. 이때 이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반응이 11절입니다. 11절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마태복음은 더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14절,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안식일에 배고픈 사람이 먹게 되고 안식일에 병든 사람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배고픈 사람을 먹이고 병든 사람 고쳐줬으면은 불쌍한 한 영혼이 구원을 받았으면 함께 기뻐하고 예수님을 더 인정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착한 일을 했다고 선을 행했다고 노기가 가득하여 어떻게 할까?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이렇게 된 겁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일을 당합니다. 정직하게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행했는데 그런데 없던 문제가 생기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생기고 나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사람이 생깁니다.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한 일들이 생깁니다. 자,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아니, 내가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러느냐? 한번 따져보자. 아니, 법원의 판결을 받아보자. 죽기 살기로 나의 선함을, 나의 옳음을 증명해 보려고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는 사람마다 나는 그렇지 않다고, 저 사람들이 나를 모함한 것이라고 전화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때 어떻게 하십니까? 11절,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그리고 나서 12절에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이때 저들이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할 그때에 나의 삶에 문제가 생기고 관계에 문제가 생기고 억울한 일이 생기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는 그때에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의 응답으로 주님의 제자들 12사도가 세워집니다. 이 12명의 사람들, 지금 당장은 보기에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기도하고 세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들 제자 공동체에 성령이 임하시고 복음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고 하나님 나라가 편만하게 됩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기도하고 응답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나와서 기도하고 응답받는 것 가장 좋은 것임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적으로 판단하고 계산해서 선택한 어떤 것보다 기도하여 응답받는 그것이 최고입니다.
특별히 오늘 저들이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님을 공격해 올 때, 억울한 일이 생기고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 주님은 기도하셨습니다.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은 12사도를 세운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사탄과 영적 싸움입니다. 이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기도 외에 다른 방도가 없습니다. 에베소서 6장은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싸움에 대해서 전신갑주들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주신 말씀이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고. 영적 무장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설명하고 결론이 기도입니다. 특별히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면에서 보면 기도는 하나님과 연결하는 한 라인입니다. 전신갑주를 입고 무장을 한다고 해도 우리의 사령관 되신 하나님과 교통이 없으면 영적 싸움에서 패할 수밖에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줄이 끊어지면 하나님의 지시를 받지 못하면 사탄의 포로가 되고 맙니다. 적군에게 좋은 무기나 빼앗기는 겁니다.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주님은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는 기도보다 중요한 그 무엇도 있을 수 없습니다. 기도보다 더 긴급한 그 무엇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가 해답입니다. 기도는 만사를 해결합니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가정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자녀들이 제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새벽에도 나와서 기도하고 저녁에도 나와서 기도합시다. 오직 기도로 하늘 문을 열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예수님은 대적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고 억울한 일이 생겼을 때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따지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 응답으로 12사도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으로 세우신 사람들이기에 결국 저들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해 주십니다.
주님, 오늘 새벽 우리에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다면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가 주시는 가장 좋은 응답을 기쁨과 감사로 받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문제 앞에서 억울해하고 당황하지 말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로 나와 기도하고 기도 응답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